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이재명이 본색을 드러냈다라고 할까요? 아니면 궁여지책으로 벼랑 끝에서 최후의 저항을 하고 있다. 자, 지금 이재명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상치 아니하다 할 수 없는, 그야말로 이 이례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너무 일찍 자신의 속을 드러내면은 어, 정권이 조기에 이제 붕괴될 수도 있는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약 처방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자, 이재명 미국 요구 그대로 수용하면은 천구백구십칠 년 김영삼 시절에 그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재발할 수도 있다. 이거는 처음에 이재명 본인이 했던 이야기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때 뭐라 했습니까? 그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도 잘된 회담이었다. 트럼프와의 회담이 너무도 잘 되었다라고 떠들지 않았습니까? 거기다가 이재명 본인도 말이죠. 어, 거기에 대해서 논평을 했었죠. 이재명 본인도 이, 이, 이런 논평을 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재명 논평을 제가 조금 갖고 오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재명이 벌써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타결했다. 큰 고비 하나를 넘었다. 음? 뭐 어쩌고 저쩌고 통상 합의에 포함된 삼천오백억 불 규모의 펀드는 양국 전략산업협력의 기반을 공고히 하는 것으로 조선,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에너지 등 우리가 강점을 가진 산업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의 적극적인 미국 시장 진출을 돕는 역할을 할 것이다 라면서 본인 스스로도 이렇게 페이스북에 떡하니 글을 올렸잖아요. 협상이 너무도 잘 됐다. 관세 협상이 타결되었다. 이재명이 해냈다. 제가 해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에게 지지를 계속 보여, 어, 주십시오. 보내주십시오. 이건 뭐 새빨간 거짓말 아닙니까? 지금 이거 와서 보니까, 어? 그 후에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과정 보십시오. 이제는 들이대는 겁니다. 아, 삼천오백 불. 우리 돌 준 돈, 돈이 없어요. 그거 주면 우리 망해요. 아이엠에프 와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심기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안전장치 없는 미국 요구 수용 시 외환위기 위험이다. 이제 노골적으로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사인하지 않겠다라고 벌써 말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사인 안 하겠다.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는, 미국만 좋아지는 그런 어떤, 어, 협상은 있을 수가 없다. 와, 이제는 뭐 겁대가리 완전 상실한 거죠. 이러면 하룻강아지가 맞는 거야. 겁을 모르는 인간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룻강아지고요. 하나는 진짜로 엄청난 실력자라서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도요, 겁을 내야 돼요. 원래 위대한 전략가는 겁이 많다라고 합니다. 때문에 이기는 전략을 짜내는 거죠. 너무 겁 없는 사람은 전략을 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장군으로 치면 맹장형이 되겠지. 용장, 맹장. 지장은 될 수가 없겠죠. 전략가는 지장이면서 다소 겁을 좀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위대한 전략가들은 대부분 약간 겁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있는 겁니다. 자, 이재명 지금 이 들이대는 거 보십시오. 이거는 진짜 어, 뭘 말하는가 하면요. 미국하고 협상이 지금 깨졌다. 파탄 났다. 결렬되었다. 통화 스와프를 해준다 그래도 그게 맞지 않아요. 되지 않습니다. 한국 경제가 그야말로 땅바닥으로 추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덜컥 제안을 먼저 했던 이 어리석은 자들, 이 엉터리들을 이제 끝장을 내야 되겠죠. 정리를 해야 됩니다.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재명은 재판 재개하고 어? 유죄 판결 나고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오고 어? 재판 또 받아가지고 어, 대북 송금건 등등등 해서 말이죠. 대장동 등등등 해서 감옥, 어, 감옥으로 가야죠. 감옥행만이 이재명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자, 여당 미국 대사관 항의 방문 자주파 이재명 굴종, 굴종 발언 뒤 거칠어졌다. 드디어 이제 이 민주당 안에서도 이제 본색이 드러나죠. 이제, 이제 이, 이제 미국하고 어, 불편한 관계를 서슴없이 이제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이런 인간들이 여기 수두룩합니다. 사실은. 그동안 눈치를 보면서 아닌 척 했던 것 뿐이죠. 자, 이들 전부 이제 신고가 되겠죠. 어, 씨아이에이라든가 미국 뭐 여러 가지 국무부 등에 이제 신고가 되겠죠. 그럴 때 이들이 과연 미국을 갈 수 있는가? 뭐 이런 것도 하나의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이들이 에, 나타났다라는 것은요, 어, 이제 갈 만큼 갔다. 한미 관계가 엄청나게 지금 어려워졌다, 힘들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에, 여기 이제 몇몇, 몇몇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 다섯 명인데 이들이 일단 주한미국 대사관을 항의 방문했고요. 에, 한국인 노동자 구금 사태, 조지아주 사태 그것 때문에 일단 이들이 지금 움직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면서 미국에 대해서 어, 지금 강압적 어, 그리고 지금 폭압적 그런 어떤 어, 협상 태도를 어, 이렇게 철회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동맹국인데 동맹국에 대한 예우를 해달라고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이들 초선 의원 다섯 명이 이제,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요. 이제 조만간 재선 삼성급, 중진급에서도 뭔가 이렇게 발언이 나오면서 미국을 향한 압박이, 압박 아닌 압박이 되겠죠. 어, 등등 어, 이런 것을 저들이 이제 저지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갈 만큼 갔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자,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이재명, 트럼프, 김정은 합의 시 북핵 동결이면 수용 가능. 이것도 치명적인 어, 이재명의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거 갈 만큼 간 거죠. 김정은은 그런데 말이죠. 너희들 한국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 라고 말한 지 오래됐거든요. 너희들 한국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 난 통일에 대해서도 관심 없어. 김정은이가 최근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요, 그, 그들의 헌법에 들어있는, 어, 그 통일에 대한 그 문구도 좀 삭제했다. 뭐 그런 이야기도 지금 나, 들리고 있는데, 와, 그런 속에서 이재명이가 이런 식으로, 어, 충성, 어, 표시입니까? 아니면은 마지막 안간힘입니까? 어? 이거 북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북핵을 인정하는 것 아닙니까? 이게 북핵 동결이면 지금까지 만들었던 핵을 인정해 주겠, 해주겠다라는 거죠. 이거는 미국도 절대로 수용 지금 못할 이야기고요. 세계도 이걸 수용할 수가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우리 국민들도 이걸 수용할 수 있겠습니까? 어, 이재명이 지금, 어, 지금 크게 오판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말이죠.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자기의 속이 드러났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어, 이런, 이런 하나하나가 결국에는 어, 자신을 이렇게 올가맬 큰 어떤 어, 악수가 될 겁니다. 네. 자, 이재명이가 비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죠. 북한이 연간 핵무기 십오 내지 이십 기를 추가 생산하고 있다. 일시적 현실적 조치로서 북핵 동결이 실현 가능하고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 장기적 비핵화 목표를 포기하지 않는 한 북한이 핵과 미사일 개발을 중단하는 데 분명한 이익이 있다. 비핵화를 향한 무익한 아무 이익도 없는 시도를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보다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일부라도 달성할 것인지가 문제다. 이런 식으로 발언하면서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북한 핵을 인정하려고 하는 듯한 어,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어, 상당히 위험한 발언이다 이렇게 보, 보여지는데요. 예, 김정은 미국 <clears throat> 비핵화 포기하면 트럼프와 만날 수 있다.
트럼프의 좋은 추억이다. 이것도 이재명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clears throat> 핵만 해도 추-, 충분하니까, 어, 그러면서 자기가 중간에 서서 또 이제 이렇게 다리 역할을 하겠다. 브릿지 역할을 하겠다. 운전자 역할을 하겠다. 어, 노무현도 실패했고, 김정, 어, 누구야, 저 김대중도 실패했고, 에, 그리고 문재인도 실패했던 그 이제, 에, 북한과 이제 미국 사이에서, 어, 자신이 또 중재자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포지셔닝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전부 이재명의 몰락, 이재명의 멸망을, 어, 예고하는 그런 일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트럼프는 어쨌거나 이제 김정은을 만나긴 할 것 같아요. 에, 그런 과정 속에서 자기도 이제 꼽사리 좀 끼워보려고 지금 몸부림치는 건데, 어쨌거나 이번에 이제 이런 일련의 이재명의 태도를 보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에, 조만간 어떤 결단을 내리지 않겠나. 와, 저거 기어오르는구나. 어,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니들이 삼천오백억 달러를 갖고 나를 우롱해? 내가 먼저 달라 했어? 니들이 먼저 주, 준다고 하지 않았어? 대노의 상태, 극대노의 상태가 지금 진입되어 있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어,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약간의 신뢰가 있는 것은 맞죠. 그렇지만 그때도 문재인은 배제했듯이 이재명을 배제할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도 본인도 그렇고요. 중간에 누가 끼우는 걸, 끼는 걸, 그, 끼어드는 걸 싫어합니다. 직접 당사자들끼리 만나는 걸 좋아하죠. 자, 이재명은 이 사이에서 할 일이 없습니다. 역할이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한미 관, 어, 관세 협상, 그리고 무역 협상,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이슈가 지금 터져 있는데 하나도 제대로 지금 수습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어, 실력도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루라도 빨리 이재명을 끌어내리는 것, 이재명을 감옥으로 보내는 것, 이것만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가장 완벽한 해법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